성령 강림절로 스물둘째 주일, 종교개혁 기념주일, 세계교회 일치와 연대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 쪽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주기도문의 마지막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차례가 되었습니다. 주기도문의 마지막 기도는 우리를 악에서 구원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누가복음의 경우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의 경우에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뒤쪽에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를 덧붙인 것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 간구의 뜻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덧붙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간구는 시험에 들지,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는 간구와 다만이라는 단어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시험에 들지 않는 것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악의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완전한 품 안에서 살 수 있도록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는 시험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적이 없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누구나 시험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시험에 들게 되지만 그 시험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사단이 성도들을 유혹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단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성도들을 시험에 빠뜨려서 악을 행하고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단의 시험을 이기지 못하면 곧 악에 빠지게 됩니다. 악에 빠지는 것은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서운 이유는 그 결과가 너무나도 비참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시험에 빠지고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사망을 가져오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간구를 직역하면 도리어 우리를 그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옵소서, 이런 의미의 말입니다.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우리를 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 객체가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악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악에서 구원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만으로 번역된 헬라어 알라라는 단어는 뒤에 나오는 내용이 앞에 나오는 내용과 대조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수사적인 점층법을 이루고 있음을 나타내 보여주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는 그러나, 도리어, 또한 이런 말로 번역되는 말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바로 앞 문장의 내용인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지 않도록 붙잡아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악에서 구원받도록 역사해 달라는 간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악이 무엇입니까? 헬라어 원문에 의하면 악이라는 말을 두 가지 말로, 두 가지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악한 자, 사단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악, 악한 것, 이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칼빈에 의하면 악에 대하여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이 없다면 악한 자에게서 벗어나, 악한 것에서 벗어나 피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구분할 필요 없이 둘 다 포함하는 뜻이 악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므로 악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해가 되는 모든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즉 사단과 사단으로 말미암는 모든 악한 일들, 우리 악한 환경, 악한 사람, 악한 제도, 기타 등등 그것을 모두 다 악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존재가 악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쉽게 말하면 악은 곧 사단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같은 씨 뿌린 자의 비유의 말씀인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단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아멘. 길은 사람의 왕래가 잦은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땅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습니다. 씨앗이 떨어졌지만 땅이 단단해서 도무지 씨앗 속으로, 땅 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새가 날아와서 그것을 먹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를 사단이라고 하여서 사단이 말씀의 은혜를 빼앗는 것이라고 해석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사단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아 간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악한 자와 선한 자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악한 자, 선한 자 이러면 도덕적인 기준을 내세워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내려놓아야 말씀을 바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악한 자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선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신자인가 불신자인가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주기도문에서 말하는 이 악이라는 용어도 이 불신의 세력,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은 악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알다 보니까 악한 것이 발견되어도 이것이 이상심리라거나 아니면 병리적인 심리현상으로 간주해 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악의 실제를 말씀하셨고 귀신을 꾸짖어서 내쫓으셨습니다. 또 제자들에게도 귀신을 내어 쫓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악이 실재하지 않는 것처럼 오인해서는 안 됩니다. 악은 엄연히 우리 가운데 존재합니다. 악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악이 존재하지 않는다, 사단은 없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부지불식간에 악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 악의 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먼지가 쌓이는 것에 비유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먼지가 쌓여갑니다. 우리가 그 먼지를 방치해두면 어느 순간 이 먼지는 굳어져서 닦아도 닦아지지 않게 됩니다. 악이 은밀하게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들어와 쌓이는 것입니다. 쌓이고 쌓여서 이게 단단해지면 주인 노릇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악의 실제를 의식하고 항상 주의하며 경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가 싸움을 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싸움은 한 지역에 국한된 지역적인 전투가 아니라, 인간을 상대하는 전투가 아니라 하늘을 상대하는 전투인데, 하늘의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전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어두운 세상의 지배자들인데, 그들은 통치자들과 권세들, 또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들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들이 무슨 말입니까? 그들에게 무엇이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보다 더 월등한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아멘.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임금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기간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로 제한되어 있지만 그들은 그 시간까지 이 세상을 주관하며 뒤흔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악을 단순하게 관념이나 추상적인 심리적인 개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악은 실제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한 행위의 배후에는 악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악의 실제를 인식하고 항상 주의하며 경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악을 대항해야 합니다. 악의 힘을 결코 얕잡아 봐서는 안 됩니다. 악은 강력합니다. 강력한 미혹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대항하지 못할 거대한 영적 미혹입니다. 심지어 그 악한 힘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렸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악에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 부족하니까 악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아주 무서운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단은 단 한 번도 뿔 달린 모습으로, 피 흘리는 모습으로 성도들을 공격한 적이 없습니다. 사단의 변신술은 아무도 따라갈 수 없습니다. 빛의 천사, 광명의 천사로까지 위장하니까 그 위장술은 우리가 도저히 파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악한 영들은 겉으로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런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했다간 우리 모두가 큰 코 닥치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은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정체를 숨기고 그럴듯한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교묘한 거짓말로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교묘한 거짓말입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뱀은 없는 말을 지어내면서 하와의 반응을 떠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함정입니다. 이 거짓말에 하와가 반응하는 바람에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마귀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거짓말로 유혹한다는 사실을 알고 그 자리에서 벗어났어야 했는데 반박했습니다. 하와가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런데 사단은 이 말을 부인합니다. 부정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거짓말로 유혹하는 것입니다. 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러분, 사단은 본래적으로 거짓말하는 자요, 또 교만한 자요, 불신앙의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악은 우리 마음속에 부정적인 마음, 불신앙적인 교만과 거짓을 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 사단이 그렇게 거짓말을 심으면, 부정적인 생각을 심으면 하나님 말씀조차 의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꾀어서 적당히 타협하게 하고, 우리를 속여서 오류에 빠지게 하고, 우리를 속여서 주의 일에 열심 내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단의 유혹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야, 야, 그렇게 살면 성공 못해. 요즘 같은 세상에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어디 있냐? 야, 일단 성공해야 되잖아. 일단 한번 저질러봐. 이번 한 번이면 돼. 계속해서 우리를 충동질합니다. 나를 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여러분, 이런 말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입니다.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마귀를 의식하고 이를 경계하기 위해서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악의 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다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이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마귀의 간계에 맞설 수 있고 마귀의 간계에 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여기 대적한다 이 말은 군사적인 용어인데 적들과 맞서 싸운다라는 뜻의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했을 때 능히 사단의 세력과 맞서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했을 때 악한 날에 이 적대자들을 대장할, 대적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뒤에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대적해서 싸우는 목적은 이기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악에서 이기는 방법을 말씀해 줍니다. 악을 이기는 방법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바를 다시 강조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나에게 손해를 입히고 내 마음을 상하는, 상하게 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을 빌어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용서하심으로 사단을 기겁하게 만들었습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말씀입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가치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험에 들지 않는 비결이고 악에서 구원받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악한 시대입니다. 성경은 노아가 살던 시대를 가리켜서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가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죄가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악하고 말하는 것이 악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해서 죄가 심히 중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의 죄악이 관영합니다. 마음의 생각과 계획이 모두 다 악합니다. 죄가 심히 중합니다. 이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아멘. 여러분, 악한 세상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분명하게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신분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답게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 세상 속에 휩쓸려가서 죄를 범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 옆 사람 손잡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옆 사람에게 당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주 확신하게, 확신을 가지고 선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확신이 우리에게 분명해야 합니다. 분명하게 내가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다. 나는 예수님의 사람이다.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또 알아야 할 것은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타락한 사회의 죄악의 영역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는 분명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세상을 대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대적하며 사는 일이 만만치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세상을 대적하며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이리들이 우글거리고 있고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악한 사단이 역사하는 세상에서 연약한 양과 같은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잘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믿음의 다른 바퀴를 잘 달릴 수 있을까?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더럽고 음란한 세상 풍조에 쓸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피로 깨끗이 씻음 받았으면, 죄로부터 구원받았으면 믿음의 다른 박질을 잘 달려서 천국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우리 자신을 다시 죄악 가운데로 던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향한 믿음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을 부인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지체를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사용하며 살아야지 죄에게 내어주어서 죄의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단에 붙잡혀 다시 사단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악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의 자랑과 자기 육체의 소욕의 공격으로부터 좌절하지 마시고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항상 집중해서 악을 물리치는, 악을 대항하는 삶을 살도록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단이 하는 일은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리는 일입니다. 주님을 배반하게 하고 죄를 짓도록 하고 낙오하게 만들고 악에 빠지게 만들어서 자기 백성 삼으려는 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우리를 마귀 손에서 빼앗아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존재를 알고 하나님께 주시는 힘으로 사단을 물리치도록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단의 손에서 구해달라는 기도는 사단의 세력이나 사단의 일, 그리고 세상적인 풍속에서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사단을 이길 수는 없지만 믿음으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기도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험한 세상 살아가며 시험을 피할 길이 없고 악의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지만 항상 근신하고 깨어 기도함으로 악의 세력을 능히 대적하고 나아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예수님을 닮은 참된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